김동식의 라디오 칼럼 살며 생각하며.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엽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엽전은 이조시대에 통용되던 화폐로 놋쇠로 만든 동전이죠. 이를 조선통보라 하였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엽전이란 말이 한국인끼리 서로 비하하는 말로 쓰여왔다는 사실입니다. 내 다시는 엽전하고는 상종을 말아야지라든지 어쩐지 좀 이상하다 했더니 역시 엽전의 짓이더만 하는 식이죠. 즉 같은 한국 사람들끼리 서로 비하해서 부를 때에 이 엽전이란 말을 쓴다는 것입니다. 누가 지어낸 이야기로 여겨지긴 합니다만 하도 어처구니가 없어 여기 옮겨봅니다. 불법 체류로 몇 년 동안 고생하다가 천신만고 끝에 영주권을 받게 되었답니다. 불법 체류자로 살아갈 때에는 숨도 크게 쉴 수 없을 만큼 기가 죽어 지날 수밖에 없었기에 영주권을 갖게 됨에 따라 날아갈 듯 기쁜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는 것이겠죠. 불법 체류 신분일 때에는 같은 한국 사람이면서도 동등한 대우를 받을 수 없었던 지난 날들의 한이 맺힌 그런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영주권을 받고 5년이 지난 다음 미국 시민권을 받게 되어 시민권을 획득한 다음에 아직 영주권 신분의 한인들을 만나면 당신네 국민들과 나는 다릅니다. 당신네 국민들은 엽전이지만 나는 이제 엽전이 아니니까 날 보고 아는 척도 하지 마세요 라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어낸 이야기라 봅니다. 그러나 언중유골이란 말도 있듯이 이 이야기에서 몇 가지 던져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첫째가 바로 엽전이고 두 번째는 당신네 국민이란 말입니다. 당신네 국민은 곧 미국 시민인 자신과는 다르다는 것이죠. 그리고 엽전은 한국인을 비하해서 하는 말이란 것이죠. 일본인들이 한국인을 조센진이라 하였습니다. 조센진은 조선인이란 말이죠. 그러나 그저 단순한 조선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보다는 한국인을 칭할 때 경멸하는 의미로 쓰는 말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끼리는 엽전으로 비하하였다면 일본인들은 조센진으로 한국인을 비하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랄 때 중국 화교를 장깨라 하였습니다. 이 또한 비하하는 말이죠. 그리고 일본 사람들을 우리는 왜놈이나 외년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흑인을 무엇이라 불렀습니까? 흑인 지역에서 상업을 하면서 무의식 중에 나온 한마디 말 때문에 곤욕을 치루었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이젠 일반화되어 그들도 다 알아듣는 그런 말이죠.
그런데요, 지금은 거의 없어졌지만 중국인 아이들을 이곳에서 칭크라 하였습니다. 60년대 후반까지도 그렇게 불렀습니다. 즉 Chinese kid라는 말에서 chink가 유래한 것이라고 하더군요. 그 다음에는 동양인 어린이를 경멸하여 부르는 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피부가 노랗고 눈이 찢어진 모습을 한 동양인을 비하해서 쓰는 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화두인 엽전은 결국 같은 한인끼리 경멸하는 말로서 누워서 침 뱉는 격이란 말이죠. 우리가 우리를 경멸하여 엽전이라 부르면서 조센진이나 칭크에 분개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인종적 경멸을 나타내는 말을 듣는 것이 싫다면 우리도 다른 인종을 부를 때 경멸의 어휘는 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입에 붙어 습관적으로 나온다 할지라도 자제하자는 것이죠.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